믹서기 하나면 김장 끝, 김장 준비가 즐거워지는 블렌더의 비밀. 여러분 주목해주세요. 집에서도 셰프처럼 요리하고 싶으신가요? 바로 필립스 블렌더로 가능합니다. 크고 무거운 재료 이제 더 이상 걱정하지 마세요. 한 번에 많은 양의 재료를 처리할 방법을 찾고 계신다 면 필립스 오천 시리즈 프로파워 블렌더 에이치알 삼공삼이 공공이 정답입니다. 대용량 이 리터 유리용기로 많은 재료를 한 번에 갈 수 있어 아주 편리합니다. 강력한 성능으로 두꺼운 재료도 손쉽게 처리할 수 있어 김장 준비가 번거롭지 않아요. 이 제품을 사용해보신 분들은 블렌딩 시간이 단축되어 요리가 훨씬 쉬워졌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. 김장 준비가 간편해졌다는 후기도 넘쳐납니다. 강력하고 실용적인 필립스 블렌더로 집에서 전문가처럼 요리해보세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